두 사건 A, B에 대해서 A와 B 여집합, B 여사건이죠. 요놈이 서로 배반 사건이래. 그러면 A와 어, B 여사건의 배반 사건의 말은 요놈이 공사건, 공집합이라는 뜻이야. 공사건. 요래 된다는 뜻이지. 요래 된다는 뜻이. 우리가 이 집합에서 많이 공부했던 건데 교집합이 여집합 뭐로 바뀝니까? 차집합 바뀌죠. 이렇게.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란 뜻이고 요놈은 어떤 상태야? 뺐는데 공집합이니까 뒤에 게 크다는 뜻이죠. A가 B에 포함된 이런 형태가 되어 있다는 것이. 여기까지 집합 문제가 되는 거네, 사실은. 요래 됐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. 그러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. 자, 어떻게 하면 되죠? 음, 전체 사건이 있다 치고요. 이렇게 이 안에 B가 있고 그 안에 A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죠. 이렇게 요래 되는 거야. 전체 일이고요. 요거는 B가 돼 있고 요게 지금 A 요래 되는 형태잖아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에요. 요 놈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삼분의 일이고요. 요 놈도 뭐랑 같아요? 요거는 P, 요래, 요래 볼 수 있겠죠. P, B 교집합, 교환 법칙이야. 이렇게 A 여집합. 요렇게 만들 수 있고. 맞지? 여전히 마찬가지로 교집합이 여집합이니까 뭐로 바뀝니까? 차집합으로 바뀌어서 집합 문제죠. 사실 이렇게 여러 보면 됩니다. B 차집합 A니까 B에서 A 빼고 남아있는 요 부분이에요. 요 빛깔친 요 부분이야. 요 부분에 있는 요 놈이 될 확률이 얼마란 말이야. 그 놈이 지금 육분의 일이고죠. 여기 육분의 일이고요. 여기 육분의 일이고. 그 다음에 A, 요 파란색 부분 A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가 되겠네. 육분의 이라 적자. 이렇게. 전체 확률은 일이잖아. 그렇죠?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다르게 육분의 삼이고 바깥쪽에 있는 게 육분의 삼, 빨간색 부분. 육분의 삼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내가 지금 원하는 답이 뭐야? 피비의 값을 물어봤는데, 물어봤는 건 피비니까 이게 피비잖아. 요거 두 개 다 하면 되겠네. 육분의 일이랑 육분의 이 돼서 육분의 삼, 즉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. 요래 푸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요.